자, 마리우 선수가 먼저 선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라도 그대들과 함께하리라! 뛰어!
네, 안녕하세요. 풋볼 티키빠따의 백현철입니다. 지금 대구에 도착을 했고요. 어, 이제 동대구역에서 대구 경기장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지금 경기장 근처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아, 교통이 너무 불편해요. 이제 오늘 여기 경기장이 오늘 마지막인데 내년에는 좀 달라지겠죠? 경기장에 도착했어요. 근데 지금 경기 십 분 전이라서 빨리 가야겠어요. 후! 여기는 대구에프씨의 대구 스타디움이고요. 이천이 년 월드컵을 위해서 만들어진 경기장이에요. 그런데 오늘이 대구에프씨가 여기를 사용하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지금 경기장 들어가려고 줄 서고 있는데 와, 사람이 진짜 많네요. 대박이네. 이런 식으로 이 마지막 경기장 기념 티켓을 줬어요. 대구 스타디움에서 포레스트아레나. 아, 여기 서포터 대박. 경기 일 분 전인데 이제 입장했어요. 아, 사람이 진짜 많네. 경기 시작입니다. 아, 경기장 진짜 크네요. 대구 경기장에서 마지막을 기념하기 위해서 많은 팬들이 모였어요. 세징야가 키커인가요? 아이고. 어, 압박 좋아. 오! 오! 우리야 골! 와, 대구 선제골! 울산은 오늘 경기에서 우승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겨야 돼요. 그래서 정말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원정팀 울산 응원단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네요. 일 차전에서 대구가 이겨서 그런지 대구는 되게 여유로워 보이고 울산이 오히려 엄청 급해 보여요 지금. 울산의 프리킥 찬스. 키커는 누구가요? 누구지? 왼발잡인데 이명재인가? 아이고. 오, 오. 아, 조현우 선수가 이 드로잉이나 킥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발밑이 굉장히 안 좋다고 지적을 많이 받았는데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역습이 날카롭네요 오늘 진짜. 어, 반대쪽 비어있어요. 어, 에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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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경기를 더 넓게 보고 싶어서 이 층으로 왔는데 와, 너무 춥네요 진짜. 지금 이 라면 하나 샀어요. 라면. 너무 추워. 와. 아직 영 대 영입니다 전반전. 대구의 프리킥 찬스고요.
저는 라면을 먹을 거예요. 여기는 대구에프씨 서포터석이에요. 많은 팬들이 오셨네요. 여기는 매점인데 라면이랑 과자 이런 거 팔거든요. 근데 이게 추운데 좀 따뜻한 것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이 본부석 반대편으로 옮겼는데 사람이 많아요. 햇빛이 있어가지고 양지가 역시 좋네요. 골 넣었어요 갑자기! 와, 지금 대구가 한 골을 넣어서 합계 스코어가 삼 대 일이고요. 어, 울산이 이기기 위해서는 실점 없이 세 골을 넣어야 돼요. 어, 지금 에드가, 에드가인가요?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일 대 일 슛! 아, 넘어갑니다. 세징야의 추가골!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대구입니다. 와, 대박. 칠십칠 분인데 합계 스코어 대구가 사 대 일로 이기고 있어요. 아, 이대로 가면은 대구의 우승이 거의 확정적일 것 같습니다. 코너킥 찬스, 대구의 코너킥 찬스! 올려주고요. 아이고. 오, 오, 뭐야. 어. 와, 에드가 대박이네. 에드가! 아유. 에드가 골! 삼 대 영이야, 삼 대 영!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삼 대 영이라니. 아, 휘슬 울립니다.
최초 에프에이컵 우승!
대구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천십팔 케이비 하나은행 에프에이컵 챔피언은 대구 에프씨입니다.
대구가 우승은 또 사상 처음이잖아요.
아, 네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사실 대구에프씨 좋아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가까운 시일 내에 계속 우승 이렇게 한 번이라도 접할 수 있게 돼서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대구 스타디움에서 경기가 마지막이라고 들었어요.
네.
내년에 이제 새로 지은 축구 전용구장으로 옮기게 됐는데 옮기면 또 어떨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사는 곳이랑 멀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은 네, 그래도 또 보러 갈 것 같아요. 저는 계속해서. 네. 그래서 기대가 돼요. 네.
아, 네.
네, 내년에는 아시아로 갑니다. 아시아.
예.
어떨 것 같아요?
와, 이제 아시아에서도 대구는 충분히 우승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이 경기장에서 떠나고 새로운 경기장으로 가요.
네.
어떠실 것 같아요?
어, 거의 십 년 이상 여기 계속 왔는데 이제 좀 더 가까운 위치에서 어, 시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대되고 빨리 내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기장 개방 행사.
석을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워.
자,
어제 대구에프씨와 울산현대 FA컵 결승을 봤고요. 이제 일요일 아침인데요. 서울로 올라가서 서울과 부산 아이파크의 K리그 플레이오프 경기를 보겠습니다. Let's get it!